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그리스 문화, 그 다음 헬레니즘 문화, 그 다음 로마 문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리스 문화의 특징은 합리적이며 인간 중심적인 문화가 발달하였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신화를 살펴볼 때 그리스의 신들은 아주 인간적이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질투도 하고 이런 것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그리스 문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문학에 호메로스라는 사람이 일리아드라는 걸 썼고요. 그 다음 오디세이 이런 것을 썼습니다. 미술에는 파르테논 신전, 아테나의 여신상, 이것들은 다 조화와 균형을 강조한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스 철학은 자연 철학에서 발달하여서 인간으로 중심이 이동했는데요. 소피스트, 진리의 상대성을 강조한 소피스트들이 유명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진리의 절대성을 강조하고요. 그의 제자 플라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로 이어지는 이런 철학들은 서양 철학의 기반이 됩니다. 기타 의학에서는 히포크라테스가 유명하고요. 수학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피타고라스, 역사에는 헤로도토스의 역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본 이 그리스 문화는 인간 중심적이고 그 다음 유명한 건축물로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 그리스에서 여러 가지를 잘 기억했다가 나중에 다른 문화와 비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헬레니즘 시대의 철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레니즘 시대란 것은 앞서 배운 바와 마찬가지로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동방원정을 통해서 동방 문화와 서방 문화, 서양 문화가 합쳐지는, 융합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헬레니즘 시기의 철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레니즘 시대는 철학적으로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가 유명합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정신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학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토아 학파는 금욕주의, 금욕을 통해서 이성을 찾고 이렇게 해야지만 진정한 행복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주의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헬레니즘 시기의 미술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음, 헬레니즘 시대의 미술, 대표적인 미술품은 라오콘 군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오콘 군상은 뱀에 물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인간을 잘 표현했는데요. 그리스 시기의 조화와 균형 이런 음, 맛은 없지만 그래도 인간의 에, 감정을 사실적으로 드러냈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헬레니즘 시대의 미술은 관능적인 작품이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헬레니즘 시대의 과학인데요. 이때는 자연과학을 통해서 굉장히 발전을 했습니다. 실용적인 자연과학이 발달했다. 그 다음 수학에는 유클리드가 유명한데요. 기하학을 체계를 수립한 그런 사람이죠. 자, 다음 물리학에서는 아르키메데스가 부력의 원리를 이용합니다. 그 다음 프톨레마이오스는 지구 구체설을 주장하고요. 천동설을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헬레니즘 시대에 약간 변형된 그런 문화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로마 문화가 되겠는데요. 로마가 제국으로 성장하면서 로마 문화의 특징은 실용적인 문화다. 그래서 건축과 법률 이런 쪽이 상당히 발전을 합니다. 건축 면을 살펴본다면은 도로를 연결해서 아피아 가도를 만들고요. 콜로세움, 개선문, 공중목욕탕 이런 거대한 건축물들을 세웠고 수도 시설까지 잘 마련된 그런 내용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법률인데요. 십이표법이 만들어지면서 로마 시민들에게 적용되는 그런 법이 만들어졌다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다는 만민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국 내의 모든 민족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만민법. 마지막으로 유스티니아누스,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법전을 만들었는데요. 이것은 유럽의 법률의 토대가 되는 유스티니아누스 대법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로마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서양 문명의 기초가 되는 크리스트교 문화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크리스트교라는 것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예수가 창시한 그런 종교인데요. 여성과 하층민 이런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주어서 많은 포교 활동을 했습니다. 이, 이 크리스트교는 숭배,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유일신 사상입니다. 그래서 로마로부터 많은 박해를 받는데요. 그 내용에서 보면 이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그리스도교를 공인하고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으로, 그리고 사 세기 말이 되면은 테오도시우스 황제는 그리스도교를 국교화합니다. 이렇게 해서 로마에서는 서양 문명의 기초가 되는 그리스도교가 널리 전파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리스 문화, 그 다음 헬레니즘 문화, 로마 문화를 살펴보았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시험 문제가 나올까요? 아, 시험 문제는 아마 어떤 내용을 보여주고 박스에다가 그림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내용을 보여주고 이 문화와 가장 관계가 깊은 때는 또는 관계가 깊은 나라는 이런 식으로 어, 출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분야별로 각 문화를 비교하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